제목 나를 붙잡아준 단 한 사람, 그 은혜로운 순간. 여러분, 혹시 인생에서 바닥까지 떨어져 본 적 있으신가요? 아무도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고 세상에 혼자 남겨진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 말입니다. 그때 단 한 사람이라도 곁에 있어 준다면 그 순간은 은혜처럼 다가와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. 오늘은 저를 다시 일어나게 만든 그 단 한 사람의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. 몇 해 전 제 인생은 그야말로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. 사업은 실패했고 설상가상 사기를 당해 통장엔 잔고조차 남지 않았습니다. 가족들에게조차 자신 있게 얼굴을 들지 못한 채 방 안에 숨어 하루하루를 버티던 날들. 그때 제 마음속에는 이제 끝났다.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절망감뿐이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. 오랫동안 연락조차 하지 않던 친구였습니다. 야, 얼굴 좀 보자. 괜찮아? 처음엔 괜히 민폐를 끼칠까 싶어 피하고 싶었습니다. 하지만 그는 집 앞까지 찾아왔습니다. 허름한 제 방 앞에서 그 친구는 말없이 저를 껴안아 주었습니다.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저 꽉 껴안으며 한마디만 했습니다. 괜찮다. 내 잘못 아니야. 나는 네 편이야. 그 순간 제 눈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. 오랜만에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. 그날 이후 그 친구는 자주 저에게 안부를 물었습니다. 오늘은 밥은 먹었냐? 힘들면 그냥 나 불러라. 같이 이야기해주고 곁에서 묵묵히 제 이야기를 들어주고 포기하지 말라고 응원해 주었습니다. 그 작은 말과 행동이 저를 다시 세워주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시 용기를 내어 작은 일부터 시작했습니다. 시간은 걸렸지만 다시 일어나 걸을 수 있었습니다. 그 은혜로운 순간은 제가 다시 살아가게 만든 힘이 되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인생은 때때로 우리를 무너뜨리고 바닥까지 끌고 갑니다. 하지만 단 한 사람의 손길이 우리의 삶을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. 혹시 지금 여러분 곁에도 힘겹게 버티고 있는 누군가가 있지 않나요? 오늘 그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해보세요. 괜찮아, 나는 네 편이야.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살려낼 수 있습니다.